이승우예요. 이승우 접고 박스 안쪽 이승우 이승우 슛! 볼을 잡지 못했던 김준범 선수고요. 오, 박스 안쪽인데 쪽으로 헤드로 돌려줬고요. 박스 안쪽에서 다시 굴절 위험지역 벗어나지 못했는데 오른쪽으로 전달합니다. 이용이 날카롭게 뒷공간을 한 번에, 하지만 헤더에 걸렸고요.
자, 이거 몰라요.
애매한 거리 이승우예요. 이승우 접고 박스 안쪽 이승우 이승우 슛! 골! 이승우의 선제골! 리그 십이 호 골을 만들어낸 이승우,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수원에프씨입니다. 네.
야, 지금 이용이 논스톱으로, 아, 이용이 최후방부터 정확히 잘 이승우를 봤고요.
네.
자, 수비에 뭐 실수가 한 차례 있었지만은, 야, 이승우 선수의 공격력, 슈팅력, 저 감각. 자, 보십시오. 접어놓고 골키퍼의 역방향으로 다시 때리면서 뭐 이거는 뭐 김재원 골키퍼도 막을 수가 없죠.
네. 오른쪽이 아닌 왼쪽 골포스트를 봤습니다. 시트 승리였고요. 그 경기가 박배종 골키퍼의 십 라운드 만에 클린시트였습니다. 가운데로 볼을 잡지 못했던 김준범 선수고요. 오, 박스 안쪽인데요. 이번엔 막지 못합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자, 수원에프씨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볼처리였습니다.
강하게 약발 들어가는 거 김지현 선수도 포기하지 않았고요.
아, 네. 이용과 이 마지막 곽윤호의 호흡이 맞지 않았고 결국은 오히려 김재현에게 에이패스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장면에서 뭐 김지현 선수도 득점 여기 있는 선수기 때문에 골키퍼 나오는 거 보고 살짝 들어 올려서 자, 본인이 멋진 득점 장면을 만들어내죠.
네, 수원에프씨의 스로인 정동호가 준비합니다. 라스쪽으로 헤드로 돌려줬고요. 박스 안쪽에서 이승우!
이수, 이야!
이승우! 오늘도 수원에프씨 극장이 펼쳐집니다. 주인공은 이승우 선수입니다. 다시 보시죠. 이번에는 라스로부터 시작이 됐고요.
아, 네.
아, 간결한 네, 터닝슛.
왼발로 간결하게 잡아놓고 또 터닝슛이거든요.
네,
공을 띄우지 않기 위해서 원바운드로 깔아찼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멀티골, 그리고 또 한 번 리드를 선사하는 이승우의 추가골. 최근 네 경기를 통해 세 경기째 추가 시간 극장골을 만들어내는 수원에프씨입니다. 추가 시간 삼 분도 넘어서고 있고요.
선수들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서 득점까지 만들어내는 부분은 아, 정말 칭찬할 만해요.
네, 오른쪽으로 전개, 다시 헤드로 차단, 원터치 전달해줬고 이렇게 종료 휘슬이 울려 퍼집니다. 수원에프씨와 김천상무의 삼십이 라운드 맞대결, 이승우가 경기를 지배해버린 오늘 경기, 이승우의 멀티골 이 대 일로 승리하는 수원에프씨입니다.
지금 김도균 감독을 보여주고 있는데 휘슬이 울릴 때 김도균 감독이 정말 강한 세리머니를 보여줬거든요. 자,
네.